안녕하세요. 11월 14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. 자, 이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으로 당선이 되고, 이제 머스크가 거기 무슨 인수위 같은 거, 혁신위원장 이런 게 됐어요. 이런 게 돼서 이제 <clears throat> 나라가 내년에 돌아가겠죠. 걱정이 많습니다, 사람들이. 트럼프 정책들 자체가 물가를 올리는 정책이에요. 돈을 푼다. 그죠? 양적 완화하고 물가를 올리고, 그러면 또 지금 금리를 지금 내리려고 지금 하는 시점에서 또 금리를 또 올려야 되고 물가를 못 잡고 이런저런 문제가 있는데, 그렇게 이제 또 4년 개판 치면은 민주당이 잡는 거죠. 네. 4년 동안 또 그렇게 개판 치면은 민주당이 다시 집권하는 거고, 그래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. 어차피 빅테크들은 잘 돌아가요. 누가 되든. 애플, 그런 빅테크들, 아마존, 구글, 마이크로소프트, 메타, 테슬라, 걔들은 잘 돌아가요. 넷플릭스, 빅테크는 잘 돌아가기 때문에 누가 되든 상관없습니다. 테슬라가 4년 동안 굉장히 수혜를 보겠죠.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은 참 되게 꾸준히 열심히 이제 꾸준히 열심히 그 돈을 모으는 사람이 승리한다. 투자를, 그죠? 일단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투자를 해야 돼요. 그러잖아요. 20대, 30대는 부모를 잘 만나서 부자고, 40대는 뭐죠? 직장을, 40, 50대는 직장을 좋은 직장 돼서 부자고, 50대부터는 투자를 잘해서 부자라고. <clears throat> 근데 확실히 투자를 잘해야 돼요. 돈을 투자를 잘하려다 보면 당연히 돈을 아껴 쓰게 되고 그런 하나하나를 이제 생각하게 되는 거죠. 왜냐면 투자를 안 하면은 미래가 없으니까 크게 뭐 돈을 아끼지도 않고 뭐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막 쓰고 그러다 보면 뭐 되지 않거든요. 그래서 투자를 하고 그러면 자연적으로 이제 아껴 사는 거죠. 이게 아껴 사는 것도 그냥 무조건 아껴 살면 안 돼요. 요즘 또 많이 만연하는 게 뭐 늙고 병들면은 어디 뭐 못 다니거든요. 돈 암만 있어도요. 늙고 병들면은 여행 못 다녀요. 아, 내 몸 하나 건사하기 힘든데 무슨 여행이야. 뭐 저는 사실 여행에 그냥 가면 좋지만 크게 뭐 그렇지 않거든요. 아니 뭐 봐도 그만 안 봐도 그만 뭘 그렇게 뭐 못 다녀서 환장한 사람들이 있어요. 뭘 그렇게. 제가 어려서부터 뭐 호연지기니 그렇게 했으면 제가 생각할 땐 제가 이 자리까지 못 왔어요. 그 주어진 일에 충실히 하면서 뭐도 이렇게 하는 거죠. 여행은 무슨 특히 20대 뭐 참 상반되는데 20대 때 여행을 많이 하는 사람도 있고 20대 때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열심히 공부하는 주의예요. 한국에서는. 진짜 한국에서는. 저는 한국에서 가본 데가 없어요. 뭐 친구들이랑 여행 간 적이 거의 없어. 거의 없고 한국에서 가본 데도 없고 한국에서 뭐 어디 가서 뭐 맛있는 거 먹어본 데도 없고 제가 27까지 한국에 살았는데 해본 게 없어요. 해본 게. 가본 데도 없고 뭐 해본 것도 없고 뭐 집안 형편도 그랬지만 그렇게 못 살지 않았어요. 집도.
근데 제가 그때 먹은 생각은 20대 때 자기 개발해야지. 공부하고 대학교 때 자기 개발해야지. 뭘 그렇게 다니고. 그래서 저는 매해 매해 대학교 때 여름방학 때 뭐 겨울방학 때 도서관 다녔어요. 매해 영어 공부하고. 방학 한 번도 그냥 어디서 놀고 뭐 그런 적이 없어요. 대학교 때 1, 2, 3, 4학년 다 도서관 다니고 공부하러 다니고 그랬다니까요. 영어 공부하고 뭐. 어찌됐건 뭐 다 열심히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오늘날 여기까지 있는 거예요. 뭐 어디 뭐 배낭여행 가고 뭐 어디 뭐. 저는 물론 이제 학계에 있으니까 뭐 딱 그런 삶이 알맞았던 거죠. 네. 근데 미국에서는 좀 다르죠. 네, 미국에서는 호연지기 해줄 필요가 있죠, 애들한테. 그거는 부모가 해주는 거예요, 또 어떻게 보면. 부모가 해주는 거예요. 그 호연지기는 애들이 하는 것도 애들이 하는 거야. 부모가 해줘야 돼요. 미국은 고등학교 때까지 뭐 절대적인으로 부모한테 의존해야 되니까 부모가 만드는 대로 애들이 가는 거예요. 한국도 그렇지만 좀 덜해요. 한국은 막 학원 보내고 막 그러잖아요. 그 부모가 간섭 하지만 부모가 직접 가르치는 거 아니잖아요. 미국은 부모가 가르쳐요, 거의. 부모가 가르치고 부모에 의해서 애들이 딱 조각이 돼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요. 그죠? 딱 부모에 의해서 조각되는데. 가만 놔두면 우리도 편하죠. 부모도 편하고 애들도 편하고. 근데요, 정말 절대적으로 제가 볼 때는 부모의 그 노력에 의해서 그게 애들이 만들어져요. 미국은. 왜냐하면 라이드를 안 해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집에서 이것저것.
자, 그렇기 때문에 애들을 어떻게 만드느냐가 참 중요하다. 예. 지금 이제 다 같이 저렇게 학교 다니지만 대학교 가면 또 천차만별되고 직장 가면 천차만별되고. 자, 경제가 그래요. 아, 근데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2025년에 경제 낙관론 있고 경제 비관론 있고 그런데 뭐 좋아집니다. 예, 제가 볼 때 그 작년하고 올해가 경제가 진짜 안 좋았어요. 미국에 최악이었어요, 거의. 그 다음에는 좋아져요. 그 다음에는 2025년 조금씩 좋아져요. 예. 저희가 급선무가 이제 집 산 거를 이자를 낮춰야죠. 예. 그게 내년 말이 될 거예요, 아마. 그럼 훨씬 낫죠. 한 몇십만 원 덜 내니까. 내년에 또 차도 사야 되는데 내년에 살 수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내년에 만약에 코인이 많이 올라서 뭐 정말 목돈이 된다면 뭐 집을 살 생각을 해야죠. 집을. 그거 불려가지고 집을 살 생각을 해야 돼요. 부동산은 이제 조금 약간 한풀 꺾였거든요, 지금. 근데 또 올라갈 거예요. 왜냐하면 야, 그러니까 물가가 정말 무섭게 오릅니다. 지금 미국 물가 중에 가장 문제가 부동산이에요. 주거, 실주거 비용. 부동산 값이 안 떨어지거든요. 올라가진 않는데 지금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진 않아요. 떨어지지 않아요. 부동산이 안 떨어진다는 건 전세값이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. 미국은 사골세라 매달 돈을 내야 되는데 이런 시골 동네도 200만 원씩 내야 돼요, 한 달에. 살려면. 아파트 뭐 이렇게 살려면, 방 3개짜리 살려면 200만 원씩 내야 돼요, 한 달에. 이런 시골 동네. LA 그쪽 가면요, 500만 원씩 내야 돼요, 한 달에. 뭐 방 3개짜리 아파트 하나 얻어 살려면 한 달에 500만 원씩 내야 돼요. 서부 쪽에. 동부도 뭐 좋은 데는 뭐 한 뭐 400, 500 내겠죠. 그러니까 이 주거비가, 렌트비가 너무 올라가지고 이게 잡히질 않아요. 이게 잡히지 않아요. 큰 문제죠. 큰 문제죠, 이게.
게다가 이제, 저 현대 공장 이제 지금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어요. 지금 현대 공장, 삼성 공장도 마찬가지고 저기 텍사스에 이제 현대 공장도 제대로 안 돌아가고 좀 걸려요. 처음에 몇 년 걸려요 이게. 어쨌든 현대도 그렇고 삼성도 그렇고 공장 져놓고 나중에, 지금은 어렵지만 나중에 크게 웃을 거예요. 저기다 이렇게 투자해놓고. <clears throat> 한국으로 보면 안 좋죠. 저기 지금 몇천 명, 몇만 명 일자리인데 그거 미국에다 줘놔서 한국에 줘야지. 한국, 응? 애들이 가서 일하고 그러죠. 한국에서 보면 아주 안 좋은데 현대로 보면은 엄청나게 좋은 투자를 한 거예요. 나중에 보면 미국에다 다 차 파는데, 그죠? 북미 시장에다 다 차를 파는데 여기 한 60% 이상 여기다 팔 거예요. 미국에다 현대가 차를. 근데 요 공장을 여기다 지어놨으니 얼마나 차 팔기 좋아. 찍어내면 여기서 그냥 팔면 되죠. 뭐 옮길 필요도 없고 뭐 재고 뭐 이런 거 관리도 좋고. 현대차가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. 옛날에는 정말 쳐다도 안 봤거든요. 근데 요즘은 많이 좋아졌어요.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전기차로 가면 현대가 거의 도요타 제낄 거예요. 전기차 가면 현대가 도요타 제낄 거예요. <clears throat> 나중 되면. 그만큼 현대가 많이 발전했어요. 물론 그래도 저는 현대차는 안 삽니다. 뭐 한때 팰리세이드 사보려고 그랬는데 아휴, 탈수록 재밌는 차가 아니에요, 현대는. 테슬라 이런 거 막 탈수록 재밌는 차인데, 복스바겐도 그래요. 복스바겐도 그렇고 렉서스도 사실 이제 하도 낡아가지고 막 삐거덕삐거덕 대고, 하지만 뭐 차라리 저는 사실 복스바겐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, 렉서스보다. 이 한국차, 일본차 이거 낡으면 아주 별로거든요. 얘는 뭐 낡아도 그래도 이렇게 뭐 지금 비록 뭐 물도 새고 뭐 난리 나도 낡아도 좀 타는 맛은 있어요, 얘가.
그래서 뭐 괜찮을 거다. 내년에 경제 괜찮을 거다. 예. 자, 무사히 도착했습니다. 오늘 좀 일찍 왔네요. 애들을 와이프가 데려다 주는 바람에. 자, 그럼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또 신나는 금요일 아침 방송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